불과 십여 년 사이 한국 사회의 풍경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불특정 다수에게 홍보의 가치를 높이는 개인 브랜딩이 흔해진 세상이 되었죠. 개인 브랜딩의 방법도 다양합니다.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를 활성화하거나 소설 등을 창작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와 개인 방송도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이 수익 창출로 이어지기 위한 조건은 꾸준한 대중의 관심입니다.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는 팔로워 수에 따라 가치가 올라갑니다. 유튜브는 조건이 더욱 까다롭습니다. 최소한의 구독자 수, 정해진 기간 내의 동영상, 시청 시간과 쇼츠 영상의 조회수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웹소설, 웹툰, 이모티콘 등 창작물도 이용자 수가 중요합니다. 성과를 내는데 어려움이 있지만 성공 시 얻는 결과물의 매력이 상당합니다. 수익 규모 등이 부업 개념의 노동과 비교해 훨씬 큽니다. 성공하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활동에 나서는 이유도 다양합니다. 재미를 위한 취미 활동, 부수입을 얻기 위한 N잡, 꿈에 대한 동경 등이 시작점이 됩니다. 대중의 관심을 끄는 것은 일반인에게 시련으로 다가옵니다. 창작물의 퀄리티만으로 관심을 사로잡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취미 혹은 부업으로 시작한 활동이 본업이 되기도 합니다. 넷플릭스 비영어권 프로그램에서 글로벌 일 위를 하는 등 흥행가도를 달리고 있는 드라마 중증외상센터의 원작 웹소설 작가인 한산이가는 이비인후과 전문의입니다. 전공의 시절인 이천십육 년 데뷔해 이천십구 년 네이버 웹툰 중증외상센터 골든아워로 스타 작가로 떠오른 그는 전업 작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초대박이 아니지만 성과내는 사례를 찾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서른 대 직장인 A씨는 재미로 시작한 인스타그램이 취미 이상의 활동이 되었습니다. 팔로워가 늘면서 수익이 난 것입니다. A씨는 화장품 등 물품을 대가로 받는 경우가 더러 있다며 부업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재미가 쏠쏠한 것은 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팔로워 수가 많은 지인 중에는 건당 일정 수준의 비용을 받고 게시물을 올리는 경우도 있다며 아직 부족하지만 팔로워가 지속해서 늘고 있어 콘텐츠 주제 선정이나 내용 등에 더 신경을 쓰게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점.